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버거워 버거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버거워 버거워.
네, 오늘은 소리에 힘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 혹은 목소리가 갈라지거나 자꾸 풀려버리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입니다. 어, 제가 수업 때 학생분한테 말했던 내용인데 실제 가수분들도 디렉팅을 하거나 티칭을 할 때 그렇게 지시를 하시길래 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어떻게 접근을 하면 되는지 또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는지 설명을 하면서 실제로는 어떻게 접목이 되어지는지 before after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요, 이 손짓입니다. 손이라는 건 우리 몸의 대변인 같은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잘 생각해보면 그냥 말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제가 방금 이렇게 손을 썼듯이 손을 자연스럽게 쓰면서 말을 하게 돼요. 딱히 손을 써야지 생각하지 않는데도 손을 쓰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손을 쓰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더 확실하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혹은 아주 조용히 해야 해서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바디랭귀지라고 그러죠. 이 바디랭귀지를 할 때 특히 손을 많이 쓰면서 의사소통을 해요. 그만큼 손과 팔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대신 표현해 줄 때가 참 많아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표현을 더 얹어줄 때가 많은 거죠. 그래서 디렉팅을 하는 전소연님의 손짓을 보면 앞으로 손을 쓰면서 소리를 유도해요. 벤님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손짓을 한번 잘 보세요.
근데 원래 이제 대, 말할 때 네 이렇게 해요.
조금 먹는 소리가 있어요.
먹는 소리요.
네.
혹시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더 그냥 이, 여기로 나온다. 안녕하세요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했을 때 이 호흡이 앞으로 나와야 돼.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아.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봐봐, 그냥 예전처럼 해봐. 예전처럼.
예전처럼.
예전처럼 이렇게 되잖아. 예전처럼.
예전처럼.
약간 아직도 호흡이 있거든. 예.
예.
싱어분의 소리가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나와야 한다고 판단해서 디렉팅을 해주시는데 그것을 유도하기 위해 지금 손을 앞으로 쓰면서 지시를 하시죠.
혼술하고 싶은 밤 전화해 혼자 있고 싶은 밤 전화해 참아 아, 안 될 것 같아.
어.
전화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전화해 전화해 전화해.
전화해.
오오오.
그쵸? 여러분들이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노래를 아무 소절이나 부르는데 소리가 뒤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부르면 소리가 좀 더 둥그레지거나 부드러워질 것이고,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부르면 더 깔끔하고 선명하고 소리가 약간 쨍해질 겁니다. 혼술하고 싶은 밤 전화해 혼자 있고 싶은 밤.
혼술하고 싶은 밤, 전화해 혼자 있고 싶은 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모든 인간의 감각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하면 더 벌어질 수 있지만, 제가 가르쳐보고 배워본 결과 굉장히 대다수의 분들이 앞으로 낸다고 생각하면서 소리를 내면 소리가 좁게 나오면서 성대가 접촉되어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전소연 님도 추가 설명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더 이렇게 좁게 낸다 생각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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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처럼.
예전처럼.
결국에는 깔끔하고 선명한 소리를 위해서는 좁게 내라는 겁니다. 소리가 너무 넓으면 호흡이 새어나올 공간도 많아지면서 소리보다 공기가 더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기가 많이 새어나오지 않고 선명하고 깔끔한 톤을 내려면 소리를 좁게 써야 하고, 그 좁게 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소리를 앞으로 낸다고 생각하면서 하면 효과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자기의 발성 습관이 목을 너무 조이거나 쨍하게만 나오는 타입이라면 그런 분들은 오히려 소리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고음 부분에서 과하게 너무 앞으로만 보내려고 하면 오히려 피지컬만 쓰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도 잘 안 바뀔 때가 있다면 오히려 더 때리듯이 내라고 지시를 하기도 합니다. 내가 그만큼 앞으로 내지 않아 봤었기 때문에 얘네들의 움직임이 활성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땐 오히려 더 과감하게 소리를 앞으로 내려고 해야, 때리듯이 앞으로 내려고 해야 그제야 조금 활성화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소연 님이 아까 손짓하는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역시나 손을 쓰면서 거기에 플러스 때리면서 불러보라고 지시를 해요. 한번 볼게요.
더 훨씬 그냥 아예 세게 쳐봐. 더 세게 쳐봐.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아!
알아서 밑으로 줄게. 그러면 더 세게 쳐봐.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더 세게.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어.
내 몸, 내 악기를 대변해주는 손으로 때리면서, 그리고 소리도 더 앞으로 내려고 하면서 노래를 하니까 목소리가 훨씬 더 선명해졌죠. 초다님의 디렉팅 받기 전과 후를 한번 볼게요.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확실히 더 소리가 또렷하고 힘이 써지고 선명해졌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 좁게, 그리고 앞으로 보내기, 그리고 때리듯이를 접목하는 걸 한번 볼 거예요. 저는 수강생분에게 우선 선명하고 깔끔한 소리를 내게 하기 위해 소리를 좁게, 일부러 목소리를 캐릭터 사운드처럼 내라고 시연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지시를 했어요. 약간의 콧소리도 쓰고 더 쨍하게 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이 학생분도 역시나 소리를 좁게 내는 감각이 아직 약했어서 잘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에 추가로 앞으로, 앞쪽으로 더 때리듯이, 더 화내듯이 소리를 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명한 소리가 유도되었고 그대로 노래에 접목을 했습니다. before부터 설명과 애프터까지 쭉 들어볼게요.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버거워 버거워.
바가와 해보세요.
다가와.
자, 바가 콧소리 쓰면서 되게 쨍하게 바가와.
화가와.
화가 아니에요. 쪽으로 때린다는 생각으로 화내셔도 돼요.
음.
화가와.
화가와.
그쵸, 그쵸. 그렇게 앞으로 가는 어떤 소리 생각을 해줘야 소리가 좀 더 붙어요.
어.
앞으로 때리는 게 포인트예요.
네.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음. 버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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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워.
그래서 내가 평소 소리 힘이 너무 약하거나 습관적으로 계속 풀려버린다면 좁게, 그리고 앞으로, 그리고 때리듯이 내는 걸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혹은 나는 낮은 데는 안 풀리는데 높은 음에서만 유독 풀린다면 소리를 이어준다고 생각하면서 부르시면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높은 음 전까지는 소리가 선명하게 접촉이 유지되어지다가 특정 부분에서만 풀리는 거기 때문에 접촉되어 오던 소리를 이어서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그것 또한 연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벤님이 말씀하시는 영상 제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해 혼자 있고 싶은 밤 전화해 참아 전화해
오오오. 발음을 좀 이어서 부르면은 한 번 더.
어. 전화해.
잘하네. 뭐야?